네, 안녕하세요. 독고빈은 업뎃 중에 홍실장 역을 맡고 있는 배우 안병우라고 합니다. 어, 다들 굉장히 잘 하셔가지고 제가 많이 위축이 돼가지고 <laughs> 저 더 열심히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했어요. 네, 좋았습니다. 대본 중에 가장 와닿는 대사가 있었는데, 할 줄 아는 건 없으면서 더럽게 바라는 거 많은 꼰대가 제가 생각하는 딱 홍실장 캐릭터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홍실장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어, 김 박사가 하는 일을 어, 지원해주는 뭐 물주인 역할이죠. 그거에 뭐 대기업 실장인 걸로 나와 있는데, 뭐 앞으로 뭐 김 박사랑 많은 케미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독고빈은 업뎃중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홍 실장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